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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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네. Share.
아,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목소리 들리세요? 여러분들 채팅 한번 주세요. 채팅 한 번만. 채팅을 음, 어디서 확인하지? 잠시만요. 여러분들 목소리 들리시는지. 여러분들 목소리 들리시면은 따봉 표시. 아니, 소통을 하고 싶은데 들리는지를 모르니까. 아, 아니요. 네트워크가 조금 느리긴 하네요. 아, 제가 얘기하는, 아, 그렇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진호님, 루미님, 벤자민님 반갑습니다. 아니, 오늘 킨 이유가 이렇게도 한번 소통을 해보고 싶어서 켰고요. 이게 네, 유튜브 라이브를 하는 것보다 훨씬 간편해서, 네. 다 저희 방에 있으신 분들이잖아요, 그렇죠? 네, 제가 필리핀에 오늘 자정에 도착해가지고 지금 업무 좀 보고 나서 네, 지금 여러분을 라이브 방송하기로 켰습니다. 여러분, 오늘 시장 너무 좋죠? 시장 좋고 최근에 시장의 모습이 너무 좋은데 반가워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시장이 너무 좋은데 이 시장에 좋은 거를 조금 더 얘기해주고 싶어서 좀 켰어요. 음, 반도체의 사이클이 사 년 주기에 투자가 활성화됐다라는 거는 제가 귀에 딱지가 생길 만큼 계속 말씀드렸던 것 같고, 그죠? 아, 그로 인해서 우리가 그 에스케이하이닉스 및 삼성전자에 대한 공부는 익히 한 달 전부터 계속 해온 것 같고, 그 와중에서 우리가 value chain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value chain은 뭐가 있냐라고 봤을 때 어, 최근에 소부장 기업들을 많이 커버했잖아요. 근데 오늘 시세가 좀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 그죠? 어, 딱 한 거, 한 가지인 것 같아요. 제가 ambassador 분들에게도 말씀드렸지만 어차피 사이클은 강하다. 그러니까
아, 소리 잘 안 들리세요? 아, 진짜? 하하. 여러분들.